학부모 공개 수업에 중학교 학부모들은 얼마나 참여할까요? 그리고 참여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중학교 1, 2, 3학년 학부모들 중에 가장 많이 공개 수업에 참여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1학년입니다. 1학년은요, 많은 학부모들이 참여를 하는데 수업뿐만 아니라 상담까지 희망합니다. 담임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 하는데요. 대부분이 엄마들이 참여를 하고요. 참여해서 상담하고 싶은 내용은 교우관계나 아이의 학교 생활입니다. 학습 태도, 학교 생활에 얼마나 참여를 하고 있는지, 또 개선해야 될 사항은 무엇인지, 교우관계에서 어려움은 없는지 등을 살펴보는 것이 주요 목적입니다. 2학년으로 올라가면 상담 수는 줄어들지만 여전히 상담을 희망하는 엄마들이 있습니다. 상담 희망 이유로는요, 진로와 교우관계가 가장 큰 목적을 차지합니다. 학습적인 것에서 친구 관계로 고민이 옮겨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중학교 3학년들은요, 제일 적게 상담에 참여하고 공개 수업도 보지만 상담을 희망하는 엄마들의 목적은 거의 하나로 정리됩니다. 바로 진로 문제입니다. 진로를 어떻게 정하고 고등학교 결정을 어떻게 해야 할지 선생님과 상의하고 싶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으로 올라갈수록 아이들이 학습에서 교우관계, 진로로 중심 분야가 바뀌고 고민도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